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는 정말 특이하게 무속인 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을 할 건데
안녕하세요. 무당 원쌤입니다.
어, 깔끔하시네요, 소개가.
반갑습니다. <laughs>
근데 제 주변 사람들도 다 정말 <gasps> 너무 용하다. 그냥 좀 가만히 있는데 그냥 듣는데 그냥 콱콱콱콱 꽂히는 분이어서 이분한테 연애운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좀 재밌는 얘기를 들을 수 있지 않을까.
감사하네요. 네. <laughs> 음. 본인이 연애 박사 아닌가요?
아, 물론 저는 연애운이 필요 없죠. <laughs> 근데
<laughs> 아니, 연애 박사하고 연애운을 얘기하려니까 좀 떨립니다.
<laughs>
<laughs> 제가 이거 배우고 가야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뭐 테크니션, 네, 여기는 이제 magician.
아, 아, 오케이. <laughs>
<laughs> 연애 상담을 많이 받으시냐라고 이제 했더니 많이 받으신다고 제가 들었는데 어떤 사람들이 연애 상담을 많이 받나요?
네네. 나이가 어느 정도 찬 사람들, 또 아, 연애 기간이 좀 길었던 사람들인데 이제 좀 더 이 연애를 지속할 수 있느냐, 그리고 지금 현재 내 남자친구가 바람을 피느냐, 또 나랑 오래 만날 수 있을까요? 어, 이런 거.
음, 연애 상담 일반적으로 들어오는 내용을 다 그냥 받아주시는 거네요.
아니죠.
그러면요?
게으른 애들한테는 얘기하죠. 일침을 가하죠. 제가 돈이 없는데 돈 많은 사람 마, 만나고 싶어요. 그러면 말씀을 이제 드리는 거죠. 돈이 많은 사람이 왜 너를 만나야 되니? 그런 거. 저는 별로 안 예쁜데 어 진짜 잘생긴 사람 만나고 싶어요. 거울은 있니? 이렇게 일침을 가하죠.
전 보러 갔다가 <laughs> 팩폭 당하고 다 오는 거네요.
<laughs> 그렇게 해야 됩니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음,
음, 그래야 좋은 사람을 만나고 자기 자신을 알아야 돼요.
아, 결국엔 기본에 충실해야 되네요.
그렇죠.
근데 연애운이라는 게 그러면은 존재하지 않는 건가요?
음. 있습니다.
아, 있어요?
있긴 있죠. 연애운이라는 것은 그 에너지를 말하는 거예요. 내가 좋은 사람을 끌어들일 수 있는, 흡수할 수 있는, 좋은 사람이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에너지. 그 에너지가 막 필 때 진짜 제가 원하는 사람을 만나요. 그걸 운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 에너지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나요?
음.
아, 좋은 생각.
마음의 준비. 나는 좋은 사람이고 나는 배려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나는 자신이 있다. 나는 당당하다. 이런 자기 최면들이 있어야 돼요.
네.
그러면 그런 상대를 만나게 돼요.
내가 어떤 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면 그게 우주의 기운이 이제 나를 도와준다.
그렇죠. 있어요.
아, 진짜요?
있어요. 그건 무속을 떠나서 인간의 그런 기운이 반드시 있어요.
음,
내가 원하는 것이 나한테 다가오는 기운. 그걸 내가 간절히 원할 때 내가 그 준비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 환경에서 이런 사람이 딱이야. 나는 이런 여자일 거야. 나는 이런 남자일 거야. 그거를 항상 자기가 복습을 해야 돼요. 그럼 운이 커집니다. 아주 포장이 예쁘게 된 운이 스스로 기어 나와서 애교를 떨어요. 손짓을 해요. 이리 오세요.
하는 거예요. 만약에 연애운이 어디서 뚝 떨어진다 그러면, 아니 내가 운이 없을 땐 그럼 연애가 깨지냐고, 그건 아니거든요.
아, 그건 또 아니고.
그렇지. 아니 운이 없어갖고 갑자기 깨지는 건 아니잖아.
네.
운이 있다고 갑자기 만나는 건 아니고, 만났을 때 그 사람을 나와 다른 게 어떤 것이냐 서로가 공감을 하고 나누고 이런 상태에서 그 운이 예쁘게 퍼져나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연애운이 좋을 때는 두 사람 다 예뻐 보여요. 눈, 코, 입이 별론데 어느 날 쟤를 봤는데 너무 이뻐 보이거든. 야, 너 얼굴에 뭐 했니? 아니. 그때 그 사람은 정말 좋은 에너지에 연애운이 한창 꽃필 때 누군가를 만나기 때문에 이뻐 보이는 거고, 심지어 그런 사람들은 혼자 있다가도 좋은 사람을 만나게 돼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무속인들이 뭐 스물다섯 살 되면 너는 연애운이 좋을 것이다. 근데 나 스물다섯 살 됐는데 왜 연애운이 좋다 그러는데 나 왜 애인이 없어? 이게 아니라 그때 준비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요?
내가 스물네 살에 나와 스물다섯의 나를 조금 바꿔야 된다는 얘기예요. 앉은 자세부터 말투, 눈의 시선 처리 이런 것도 다 사실은 복습해야 돼요. 운은 자기가 만드는 거예요, 사실.
음. 그러면은 이게 스물다섯 살 때 이렇게 괜찮다고 점괘를 받았잖아요. 그러면 스물다섯 살 때 그런 노력을 하면 특출나게 좋은 건가요? 아니면은 스물네 살이든 스물여섯 살이든 뭐 상관없이 그런 노력을 하면은 연애운이 더 좋아지는 건가요?
아니요. 스물다섯에 그 시점에서 내가 운기가 좋을 때는 반드시 그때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운이 올라오니까 그때 노력을 해서 누군가를 잡아야 된다는 얘기죠.
음, 음. 그때 노력을 안 하면?
어. 넘어가는 거죠.
아, 그러면 운이 안 좋을 때는 반대로 그런 노력을 해도 조금 힘들어지는 건가요?
네. 음. 운이 안 좋다라고 표현하는 것보다 운이 조금 약하다, 기운이. 왜냐면 운이 안 좋다, 운이 나빠 그러면 그거는 일단 사람이 하, 가라앉게 되니까, 운이 약할 때는 내가 좋은 사람을 지금 만나고 있더라도 그 사람이 나한테 좋은 사람이 되지를 못해요. 참 희한해요.
아,
이 사람이 참 좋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운이 약할 때 이 사람이 바람을 핀다든가, 어, 그렇죠.
아, 난 한 게 없는데. 난 잘못한 게 없는데.
어, 나는 늘 똑같은데 상대가 변한다든가, 내가 여태까지 했던 내 어필이 잘 안 된다든가, 서로 지금 만나는 관계에서 좋지 않은 운이 될 때가 그래요.
그럼 그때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요?
놓아주는 게 낫지 않아요? <laughs> 아싸리 접어놓고 만나긴 너무 어려워.
깔끔하네요.
다 자기 고집들, 자기 주장들이 강하니까. 그때는 저는 사실은 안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깔끔하게.
근데 이제 어떤 시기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연애운이 유독 좋은 사람이 있고 연애운이 유독 나쁜 사람이 있어요.
네. 네.
약간 전 인생의 전반적으로 걸쳐서 제가 상담을 해도 와, 이 사람은 진짜 만나는 사람마다 왜 이럴까라는 사람도 있고 이 사람은 좋은 사람만 골라 만난다는 사람도 있거든요.
맞아요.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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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사람들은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그걸 이제 일반적으로는 사실은 설명하기 조금 어려운 부분이에요. 이게 무속적으로 얘기를 하면 참 쉬운 얘기인데, 어, 간단히 설명하자면 어떻게 되냐면, 연애운이 좋은 사람의 특징은 그 사람은 부지런합니다. 기본적으로.
오, 어떤
그리고 얼굴이 환해요. 되게 밝아요. 뭘 하지 않아도. 그런 사람들은 참 좋은 연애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연애운이 나쁜 사람 특징이 뭐냐면 짜증이 많아요. 심지어 자기가 지금 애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불만족스러우니까.
자꾸 남의 연인을 트집 잡고 비교하고, 그래서 맨날 그놈이 그놈이고 맨날 걔가 걔예요. 제가 솔직히 말해서 우리 <laughs> 집에 오는 손님들한테 제가 그냥 장난식으로 얘기하는 게 있는데, 자, 다섯 명을 놓고 네 명이 정상이고 하나가 슈레기야. 그러면 이 슈레기를 여기다 섞어놔요. 그러면 연예인의 안 좋은 애는 꼭 얘를 골라요, 슈레기를.
음.
그래서 저는 그런 별명을 줘요. 환경미화원이니 어쩜 이렇게 잘도 골라낸다 너는. 이렇게 얘기할 때도 있어요. 너무 안타까워서.
네.
이러고 나중에 어떻게 했냐면 난 당했어. 비련의 여주인공이 되는데, 근데 그것도 성격이에요. 이상하게 못 고쳐요. 사회적으로도 어느 정도 자기 지위도 있고 경제력도 있는 그런 사람들이 음, 음, 음.
아, 맞다. 그 연예인이랑 뭐 정치인들 뭐 이런 사람들 되게 많이 보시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laughs>
저도 원래 처음에 소개받은 게 제 이름을 얘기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연예인의 뭐 그 사이에서 엔터 쪽에서 엄청 유명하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어제 이렇게 아름아름으로 소개받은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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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 사람들도 일부는 속으로는 그런 사람이 있다.
있어요.
아, <laughs> 네.
아, 도시락 싸들고 뜯어 말리고 싶어요. 왜 그래? 네 위치에, 네 인기에, 너의 경제력에 왜 그러는 건데? 누가 봐도 아니지 않니? 라고 얘기를 해줘도, 근데 사람이 연애운이 좋지 않을 때 누군가를 만나잖아요. 그럼 안 좋은 사람으로 자꾸 되게 돼 있어요. 그 방향이. 그래서 나쁜 운은 정말 무서운 거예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운을 바꾸는 방법은 없을까요?
사람을 만날 때 보통 나와 다른 사람을 만나게 돼요. 그리고 나와 다른 사람한테 끌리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잘 만나면 되는데 그 중간에 갑자기 사람이 자기 성격이 나와요. 나와 같았으면.
아,
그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다 이해해 준 척 하잖아. 근데 결국은 내가 만약에 빨간 색깔의 사랑을 갖고 있으면 빨간색이 아니면 난 싫은 거거든. 하얀색을 갖고 와서 믹스를 해서 핑크를 만들자, 안 돼. 내가 빨강인데 너도 빨강을 갖고 와야지. 서로 우기다가 그 욕심 때문에 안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다 보면 상대 역시 마찬가지이게 돼. 충분히 이렇게 우리가 달라서 좋았는데 얘가 왜 자꾸 지 쪽으로 나를 끌고 가려고 그러지? 그럴 때는 내 사랑, 빨간 사랑을 포기하세요. 하얀색 받아들이고 상대를 인정하세요. 맞춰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순간 그 상대도 다시 맞춰주게 돼 있어요. 나와 다른 것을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정말 좋은 연애운이 생겨요.
선생님 개인적으로 또 궁금한 건데 저는 뭐 살낀 거 있어요?
음.
제가 그때 연애 <laughs> 아 바람 저 바람기.
뭐 바람살 아니야? <laughs> 끼가 너무 많고요. 아직도 당신은 솔직히 말해서 어떤 여자도 내가 꼬실 수 있으면 지금 할 수 있는 사람 중에 하나고, 이분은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요?
네. 아, 아예 상관없어요. 네.
지금도 주변에 여자가 너무 많아요. 항상 여자가 꼬이는 그런 사주가 있어요. 남자가 화개살 이런 살이 있으면
화, 화개살이 뭐예요?
<laughs> 후리는 살이라고 하죠.
뭔가요, 그게?
이제 속된 말로 예쁘게 꾸미고 밤에 나가는 언니들이 이제 그런 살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남자나 근데 본인도 그런 살이 있는 분이에요.
아, 진짜요?
그래서 연애가 잘 통하고 그리고 여자를 봐도 금방 알 수 있고 어떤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바로바로 캐치가 되고 몸으로 바로바로 느낄 수 있다라는 것은 사실은 그런 것들이 있어서 그래요. 군더더기 없고 사람을 지치게 안 하고 사람을 편하게 해주면서 끝낼 때도 자연스럽게 아주 멋있게 끝날 수 있는 정말 바람둥이에 최적화된 <laughs> 사람의 기운이에요. 진짜로.
뭐 진실돼야 되기 때문에 편집 안 하고 올리겠습니다.
음.
<laughs>
당신은 그런 사람이에요. 본인은 자기한테 자신이 있어요. 나는 어디에서도 어떤 상대를 만나도 나는 꿀리지 않아. 너 따위 하, 문제 없어. 이런 자신감, 이런 기운들이 좋은 연애를 만드는 거예요.
음, 결국엔 자신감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기운을 말하고 싶어요. 뭐가 고 뭐가 좋은 연애, 나쁜 연애 이런 것도 다 좋지만 사실은 자기만의 당당함이거든. 그 당당함이 이 기운이 이렇게 퍼져오잖아요.
음,
뭐 얼굴이 잘생기고 옷을 잘 입고 멋있고 이게 아니라 그 사람이 잘생겨 보이고 그 사람이 섹시해 보이는 기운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 박코치님이 이걸 가지고 있어요.
음, 그 제 와이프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
음. 조심하세요, 부인님. <laughs> 처음에 사진을 봤는데 굉장하더라고요.
아주 딱, 저 딱 그 말씀하시는 게 너 그 바람기 괜찮겠니?
놀랬어요.
뭐 이렇게 <laughs> 말씀하셔가지고.
<laughs> 아니, 이 끼를 보통 여성분들도 이런 끼가 사실 어렵거든요.
아, 진짜요?
어려워.
뭐 그 정도예요?
어려워.
저 되게 옛날에 모쏠이었는데.
아니야. 그거는 자기를 발견하지 못했을 때야.
아, 네.
그때는 연애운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에너지를 탔을 것 같아.
음.
그래서 갑자기 불같은 연애, 너무 잘 되는 연애, 연애마다 성공하는 연애가 됐던 것 같아. 그게 운이거든. 자기가 자신을 발견했을 때. 그러니까 부인님, 끼가 많아요. 근데 그 끼를 존중해 주세요. 그래야 좋은 에너지로 좋은 결혼 생활 되시고 좋은 연애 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유튜브 하길 잘했네요.
음.
연애 유튜브 하기를.
그렇죠. 그게 연애운이고 사업운이고 금전운이고 만약에 그게 여성들이 많으면 그게 연애운으로 직결이 되기 때문에 유튜브를 한 건 정말 잘한 거예요.
음.
그래서 좋은 연애를 알려주는 것도 참 잘한 것 같아요.
음.
여기서 당신의 바람기를 푸는 거예요. 하고 싶은 얘기, 느끼는 감정, 나는 이랬어요. 과거도 회상하면서. 그리고 진짜 끼가 많은 사람들이 좋은 연애 하는 거 알아요?
아, 전 알죠. 네.
끼가 많은 사람들이 좋은 연애를 해요.
네.
정말 끼의 다양성을 자기 스스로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빨리 자기가 좋은 연애를 하고 싶으면 자기 끼를 빨리 끌어올리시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매력을 발굴해야 돼.
그렇죠. 너무 발굴했잖아. <laughs> 그래도 지금 너무 안정되게.
아, 포장 안 해주셔도 돼요.
아유, 이 상황 약간 불안하긴 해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너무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서 더 말씀하시는데 <laughs> 진실성이 막 느껴지네요.
진실해야 돼요.
<laughs> 포장 일도 안 해주심.
어. <laughs> 포장하면 안 됩니다.
네. 이상 유명한 무속인 분을 모시고 연애운에 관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여러분 사랑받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